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베인 보고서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미베인 교수에게 이번 총선의 선거 부정 감식을 의뢰했고 미베인의 메신저를 자처하는 와세다대 정훈 교수는 최근 저와의 댓글 논쟁에서 제가 몰랐던 새로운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자꾸 제가 보기에 지엽적인 문제 하나를 가지고 물고 늘어지시는 것 같은데 프리덤 파이터 이공이이란 이메일을 사용하시는 어떤 분이 중앙선관위에서 공개한 이번 총선 데이터를 바탕으로 영어와 한글 데이터 세트를 만드신 분인데 이분한테 이메일 보내서 한번 따져보시길 바란다. 미베인 교수님은 본인이 직접 dataset을 만든 게 아니라 저 위에 공개된 데이터 세트를 가지고 통계를 돌리셨을 뿐이다. 데이터상에 문제가 있다고 정 생각되시면 데이터 세트를 만든 프리덤 파이터 이공이이란 분에게 직접 따져보라. 저는 이 얘기를 듣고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미베인 교수는 모델에 입력하는 데이터 세트를 자신이 직접 만들지 않았고 프리덤 파이터 이공이이라는 이메일 계정 유저분이 만들어 제공한 데이터 세트를 그냥 모델에 돌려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보고서를 썼다는 얘기입니다. 편의상 프리덤 파이터 이공이이 씨를 그냥 파이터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또 놀랍게도 정훈 교수는 만일 데이터 소스가 잘못이 있을 경우 그 책임은 미베인 교수가 아니라 파이타 씨가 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잘못된 생각이죠. 설령 파이터 씨가 제공한 데이터 세트에 오류가 있다 쳐도 미 교수는 그게 맞는지 확인하는 건 기본이고 한국의 선거제도에 대해 충분히 공부한 후에 모델을 돌렸어야 맞습니다. 충분한 확인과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고 나온 결과를 사기라는 제목을 달아 일반 대중에게 공개하고 다른 나라 선거 결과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은 미 교수가 전문가로서 직업윤리의 기본이 안 돼 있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정훈 교수는 미베인을 어떻게든 변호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미베인의 이러한 행위가 전문가로서 대단히 무책임한 행동이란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파이터 씨의 데이터 세트에 별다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미베인이 공개한 데이터 소스를 가지고 강남구 갑의 당일 투표율을 계산해드린 바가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정상적인 당일 투표율 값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미베인이 제시한 선거구별 당일 투표율의 최소값은 대략 칠십 퍼센트입니다. 즉 미베인이 멀쩡한 데이터를 가지고서도 잘못 계산한 거죠. 결국 이는 파이타씨가 제공한 데이터 세트가 문제가 아니라 미베인이 멀쩡한 데이터를 가지고 당일 투표율을 잘못 계산했다는 증거라고 봐야 합니다. 미베인 교수의 반성과 책임 있는 자세를 촉구하면서 본론으로 들어가 제가 미 교수에게 보고서 개선을 위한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 교수에게 제안하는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 단위의 통일 문제입니다. 보시는 그림은 미베인이 사전투표, 당일투표를 집계 단위 불문하고 다 때려넣은 산점도입니다. 앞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관외 사전투표의 집계 단위는 선거구이고 관내 사전투표의 집계 단위는 읍면동입니다. 그리고 본투표의 집계 단위는 당일투표소인데 이 당일투표소는 읍면동의 하위 레벨이죠. 즉 하나의 읍면동에서는 여러 개의 당일투표소가 있습니다. 미베인은 단위가 제각각인 데이터를 통일하지 않고 그대로 짬뽕을 만들어 하나의 산점도에다 다 쑤셔넣는 엽기적인 행위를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처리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제가 제안드릴 수 있는 것은 당연히 데이터 단위를 통일하라는 거겠죠. 그런데 데이터 단위를 통일할 때 가장 장애가 되는 요소는 역시 선거구 단위로 집계된 관외 사전투표입니다. 관외 사전투표를 읍면동 단위로 쪼갤 수 있다면 데이터 단위를 읍면동으로 통일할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선관위가 과연 이러한 데이터 제공에 협조를 해줄까 하는 문제인데요. 선관위 쪽 분들이 미베인을 얼마나 미워하겠습니까? 미베인은 완전히 찍혔겠죠. 그럼에도 미 교수가 선관위에 정중히 도움을 요청하면 선관위에서 관외사전 단위를 읍면동으로 쪼개어줄지 혹시 모르죠. 관외사전 단위를 쪼갤 수 없다면 관외사전투표 데이터는 아쉽지만 버리는 수밖엔 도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엉터리 투표율 산식 문제입니다. 미베인의 사전투표율 산식은 물론 당일 투표율 산식도 정말 가관입니다. 미베인의 투표율 산식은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요. 이것 때문에 사전투표율이 백 퍼센트 가깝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투표율의 개념은 기본적으로 전체 유권자 중 투표에 참가한 사람의 비율입니다. 사전투표인단이 미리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러한 사전투표율 산식은 투표율이라는 본래의 개념에 맞지 않습니다. 참가자 수를 참가자 수로 나눈 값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유경준 전 통계청장도 사전투표인단이 미리 정해져 있지 않은 이상 사전투표율 개념이 불가능하다 보았기 때문에 부득불 사전투표와 당일투표를 합쳐서 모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일 사전선거 인단이 미리 정해져 있다고 가정하면 유경준 박사는 사전투표율과 당일투표율을 보시는 화면처럼 계산했을 겁니다. 자, 무슨 차이가 있죠? 사전투표율의 분모는 사전선거인 수로 바뀌었고 당일 투표율의 분모는 당일 선거인 수로 바뀌었죠. 저도 처음에는 사전선거인단이 미리 정해져 있지 않았으므로 사전투표율이란 개념이 성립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사전투표율 개념이 꼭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미베인의 당일 투표율 산식에서 분모를 보시면 기권자 수가 합산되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기권자 수가 왜 당일 투표율의 분모에만 가산돼 있고 사전투표율의 분모에는 가산돼 있지 않을까요? 바로 이 점이 미베인의 투표율 산식이 엉터리라는 얘기의 핵심입니다. 사전투표와 당일투표를 굳이 나누어 분석하고자 했다면 기권자도 사전투표 기권자와 당일투표 기권자로 나누어야겠죠. 그러니까 미베인 모델에 적합한 가상의 사전선거인단과 당일선거인단을 가정해 보자는 겁니다. 먼저 어떤 지역의 전체 유권자 수는 사전선거인수와 당일선거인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선거인수는 사전투표에 참가한 사람과 참가하지 않은 사람의 합이고, 당일선거인수는 당일투표에 참가한 사람과 참가하지 않은 사람의 합이겠죠. 그러면 기권자 수는 사전투표 기권자와 당일투표 기권자의 합입니다. 결국 기권자 수를 사전과 당일에서 어떻게 쪼갤지만 합리적으로 정한다면 유의미한 사전투표율 개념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기권자 수를 사전투표자 수와 당일투표자 수의 비율로 쪼갠 것을 각각 사전투표 기권자 수, 당일투표 기권자 수라고 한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사전투표율과 당일투표율 산식이 성립합니다. 제가 강남구 갑 선거구의 하위 행정구역인 신사동을 예시로 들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선관위에서 제공하는 신사동의 개표 결과입니다. 지금부터 이 표를 가지고 신사동의 사전투표율과 당일투표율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첫 번째 지적에서 언급했다시피 관내 사전투표의 집계 단위는 선거구라고 했죠. 즉 강남구 갑 선거구의 관내 사전투표자 수는 나오지만 그 하위 행정구역인 신사동의 관내 사전투표자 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유경준 박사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관내 사전투표자 수를 분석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했던 것이죠. 이건 선관위가 데이터 제공에 협조를 해주지 않으면 관내 사전투표자 수를 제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관내 사전투표를 제외하고 산식을 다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신사동의 투표자 수는 신사동의 관내 사전투표자 수와 당일 투표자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선관위의 개표 결과 표에 나타난 숫자를 그대로 입력하면 구천사백사십일이 나옵니다. 신사동의 기권자 수도 표에 나온 대로 입력하여 합산하면 사천오백사십구입니다. 이제 신사동의 사전투표 기권자 수를 구할 차례입니다. 아까 구한 신사동의 기권자 수 값인 사천오백사십구에다가 관내 사전투표자 수의 비율을 곱하면 되겠죠. 관내 사전투표자 수의 비율은 분모에 신사동의 투표자 수인 구천사백사십일이 들어가고 분자에 관내 사전투표자 수인 이천칠백십육이 들어갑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약 천삼백구 표가 나오는데요. 이걸 가지고 신사동의 당일 투표 기권자 수를 구할 수 있겠죠. 신사동의 기권자 수 사천오백사십구에서 천삼백구를 빼면 삼천이백사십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까지 구한 값들을 보시는 산식에 대입하면 신사동의 사전투표율과 당일 투표율 모두 약 육십칠 퍼센트로 거의 비슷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득표율의 산식도 보시는 것과 같은 분모를 쓴다면 미베인 보고서에 나온 결과와 숫자가 상당히 달라지는데요. 이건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 차례 보여드렸던 미베인 보고서의 투표율 분포입니다. 오른쪽에 막대기 모양의 봉 하나가 솟아있죠. 이게 미베인의 엉터리 투표율 산식 때문에 나타난 봉입니다. 투표율을 정상적인 산식으로 계산한다면 미베인이 만들어낸 오른쪽 봉우리는 사라지고 모델을 돌린 결과는 진짜로 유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미베인 교수는 제발 고집 그만 부리시고 투표율 산식을 정상화시켜서 다시 모델을 돌리시길 제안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선거구별 당일 투표율 문제입니다. 미베인 보고서의 그림 이, 삼, 사, 오에서 A 산점도를 보시면 당일 투표율이 너무 높게 나오죠. 최저값이 칠십 퍼센트이고 거의 백 퍼센트인 당일 투표율 값도 나타납니다. 이건 도저히 이번 총선의 투표율이라고 봐줄 수가 없습니다. 뭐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했으니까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미 교수는 이 산점도를 아예 빼버리시든지 선거구별 당일 투표율을 다시 제대로 계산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미베인 보고서에서 지적한 대로 수정할 경우 산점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미베인 보고서의 그림 일 A에 나와 있는 문제의 산점도입니다. 단위가 통일되어 있지 않은 만 구천백삼십일 개의 데이터가 여기저기에 덩어리를 형성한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이렇게 여러 덩어리가 따로 떨어져 있는 이유는 바로 미베인의 엽기적인 투표율과 득표율 산식 덕분입니다. 오른쪽은 미베인이 공개한 데이터 소스를 가지고 제가 똑같은 산점도를 그려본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데이터 단위만 읍면동으로 통일하고 주요 분석 대상인 관내 사전 및 당일 투표 데이터만 넣었을 때 산점도를 그려보았습니다. 단 미베인의 투표율 득표율 산식은 그대로입니다. 아까 단위가 통일되어 있지 않을 때와 비슷하죠? 점들이 군집해 있는 덩어리가 딱 두 개로 나뉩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덩어리가 관내 사전투표 데이터이고 왼쪽에 있는 덩어리가 당일 투표 데이터입니다.
관내 사전투표가 상당히 기형적인 모습을 띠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단위를 읍면동으로 통일한 상태에서 미베인의 엽기 산식을 정상적인 산식으로 바꾸어 계산하여 산점도를 그려본 결과입니다. 어떻습니까? 덩어리가 하나죠? 오른쪽의 두 그래프는 각각 관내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산점도입니다. 점들이 분포된 모양과 위치 모두 상당히 유사함을 알 수 있죠. 민주당 후보의 사전선거 득표율이 당일 선거에 비해 약간 높게 나타나는 것 외에는 별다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보시는 화면은 미베인의 강의 자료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미베인은 여기서 자신의 모델이 데이터와 그 분포의 패턴을 가지고 부정행위가 있었음을 탐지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베인 보고서에 의하면 대부분의 부정행위 신호는 사전투표에서 나타났고 당일투표에는 부정행위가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분포 패턴이 대단히 상이하게 나타났다는 사실과 무관하지 않겠죠. 그런데 이렇게 분포 패턴이 다르게 나타난 주요 원인은 미베인의 투표율 득표율 산식에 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제가 정상적인 산식으로 계산해보니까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분포 패턴이 별 차이가 없음이 밝혀졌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